아빠가 엄마 이렇게 만져도 돼? 안 돼? 왜? 엄마 이렇게 이렇게 토닥토닥 할 건데 아빠가?
응? 엄마는 세게 동생 깜짝 놀래.
어, 엄마 세게 만지면 동생 깜짝 놀래?
살살 해줄래? 나 간다. 잘 있어. 다음엔 불러. 나 혼자 간다. 이따 봐. 다음엔 불러.
어, <laughs> 가.
지우야, 엄마 아파.
어? 또 세게, 또 세게 하지 마. 살살 해줘. 아빠 살살 해줄래?
아빠가 엄마 시원하라고 이렇게 주물주물주물주물 했는데,
아야,
조물조물.
어, 아빠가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 이렇게 시원하라고 마사지 해준 건데, 이렇게 조물조물.
아파.
살살 해줄래? 아빠 살살 해줄래?
알았어.
다음에 불러.
알았어. 안 불렀는데 왔어?
응.
아리가 풍 했어?
모기가, 가부리가, 모기가 윙 날아갔는데 새끼 모기가 엄마 모기가 죽었네.
응. 응. 어. 어. 죽었네? <laughs> 어.
죽었나봐.
어, 어쩌다가 죽었대, 모기가?
가부리가 발쿵.
어. 아, 카봇이 발로 쿵 했어?
모기가 윙 날아갔는데 갑자기 아이스크림과 모기가 됐어.
어. 어. 아이스크림인가 모기가 됐어?
응.
어. 그래서
아침에서 왜 상처났을까?
데리고 자겠다. 포도 데리고 잘 기세네.
포도, 음.
포도는
저 아빠 그거 먹어도 돼?
안 돼. 포도는 아야해.
너 아까 포도 많이 먹었잖아.
포도는 아야해. 얘는 착한 애서 못하겠어.
알았어. 음.
먹을 수가 없어.
어. 그럼 아빠 포도 아무것도 먹지 마.
음,
다른 포도는 먹어도 돼? 어, 나쁜 이 포도 하나 줘봐. 그거 나쁜 이 포도야? 아,
나쁜 포도는 착한 이잖아.
어, 어.
대신에 이거 먹어.
알겠어. 고마워. 지호도 포도 하나 먹어.
배가 아야해서 콕콕콕 찔러.
뭐야?
콕콕콕 찔러.
배 아야 하면,
다음엔 먹으면 안 돼?
어, 아빠.
음.